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전기. 함부로 다루면 위험하지만 조금만 주의하면 안전합니다. 연통이나 안테나는 전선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설치하고 공사장에서는 철근 등이 전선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며 정전이 됐다고 함부로 전주에 오르거나 젖은 손으로 전기기구를 만져서도 안 됩니다. 편리하고 소중한 전기, 안전하게 사용합시다.
한국전기 100년. 민족의 수난과 역경을 함께 해온 우리의 전기. 문명의 등불로서, 경제발전의 원동력으로서 산업의 근간을 이루어왔습니다. 이제 미래 에너지 개발을 통해 에너토피아의 세계를 이룩할 것입니다. 한국전력공사.
물이나 공기처럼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전기.
하지만 작은 부주의가 뜻밖의 사고를 불러일으킵니다. 특히 전력선 근처는 위험이 많습니다. 어머, 조심하세요. 어머.
편리하고 소중한 전기, 안전하게 사용합시다. 한국전력공사.
전기가 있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토끼의 다리는 너무 많이
전기가 있어 편안합니다.
전기가 아름다운 생활을 만듭니다. 한국전력.